전집사의 활기찬 하루. 안녕하세요. 전집사의 활기찬 하루랍니다. 아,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저는 또 황성공원을 산책하고 왔는데요. 요즘 제가, 어, 제 몸을 위해서 또 그 친구랑 약속한 것도 있고 해서, 어, 조금씩 조금씩 매일매일 산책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 산책을 한 덕분인지 다리에 근력도 좀 생기고, 어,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여러 가지 제 몸의 변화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다 그 친구 덕분이에요. 아, 그리고 또, 아, 오늘은 산책하면서 너무 귀엽고 예쁜 친구를 만났는데요. 오늘은 그 친구를 여러분께 소개할까 합니다. 아, 동영상 끝부분에 나오거든요. 아, 끝까지, 아, 동영상 봐주시고요. 오늘 그 친구 만나고 여러분들도 깜짝 놀라지 마세요. 얼마나 귀여운지요. 아, 그럼 그 친구 소개할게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고요. 아, 날마다 축복되고, 어, 주님 안에서 사랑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집사의 활기찬 하루, 어, 황성공원 제이 탄이에요. 제가 저번 주에 아, 김유신 동상 있는 쪽으로 갔잖아요. 오늘은 그 반대쪽인데 운동시설이 있고 이렇게 오솔길로 되어서, 어, 양쪽에 소나무가 울창한 이런 공원이랍니다. 황성공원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쉬었다 가는 공간인데요. 특별히 어르신들이 좀 많으세요. 아, 여기서 장기도 드시고 또 운동도 하시고 또 주로 저쪽에 포장마차 작은 거 있잖아요. 저기서 차도 드시고 그런 것 같아요. 야, 이쪽은 또 좀 다른 느낌이다. 제가 한번 또 걸어볼게요. 제가 이 낙엽 밟은 게 너무 인상적이어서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왔답니다. 아, 이, 저쪽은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까요. 제가 이쪽으로 가서 아, 또 한번 저쪽 편으로 가볼게요. 아, 운동을 한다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정읍에 있는 아, 은숙이도 요즘 운동을 좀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역시 사람은 움직여야 돼요. 아, 몸이 아프고 힘들수록 더 움직여야 돼요. 제가 그걸 많이 느꼈답니다. 음, 이쪽으로 갈까요? 어, 아무데나 가도 다 좋은 공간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혹시 뭐 산책 좀 하셨나요? 오늘 정읍에 사는 우리 은숙이라는 친구는 아, 또 좋은 곳으로 산책을 갔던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공유해 드릴게요. 아, 제가 사실 잇몸이 좀 아파서 방금 병원에 갔다 왔는데, 아, 참 이상하죠. 제가 일주일 정도 이상하게 고기 먹을 일이 많아서 손을 좀, 입을 좀 많이 이렇게 씹었더니, 아, 세상에 잇몸이 부었, 부은 거 있죠. 아, 고기 며칠 좀 먹었다고 잇몸이 붓고 또 피가 나는 건 좀 문제가 있다, 그쵸? 병원에서 약간 풍치기도 있대요. 예전에 한번 그렇게 돼서 치료를 좀 받았는데 요번에 또 다시 그런 증세가 와서요. 여러 가지로 조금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이 얘기하시는데 또 약을 또 주네요. 제가 사실 약을 잘 안 먹거든요. 약을 먹으니까 뭐 부작용도 좀 있고, 그래서 가능하면 소염제, 항생제 이런 걸 안 먹고 견뎌보려고 해야 어, 잘 견딜 수 있도록 또 주님께 기도하고 또 어, 며칠 동안은 딱딱한 거 씹지 않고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사람이 몸이 건강하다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영혼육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진다는 건 어, 어떻게 관리를 잘 하느냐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어, 무조건 아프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또 포기하거나 또 어, 불평불만하지 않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이제부터 관리하면 되니까 또 열심히 해야죠. 아, 여기 너무 예쁘죠? 여기 오솔길이 이거 황토로 돼서 이렇게 맨발로 걷는 공간이랍니다. 여기 보이시죠? 사람들 맨발로 걷잖아요. 저도 여기 맨발로 많이 걸었는데 언제 한번 맨발로 걸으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또 맨발로 걷는 코스를 또 소개를 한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이렇게 보기만 해도 좋다. 바람소리가 참 좋죠? 이 바람소리 한번 보세요. 바람소리가 꼭 비바람이 치는 것 같아요. 음, 저쪽에는 경주 운동, 어, 저기 운동장인데요. 오늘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너무 멋있다. 새소리가 너무 좋네요. 잠시 이 조용한 걸 느끼고 싶어서 제가 조용했답니다. 아, 저기 보시죠. 자, 보세요. 자, 제가 말했죠. 청설모 있다고. 자, 보세요. 보세요. 뛰어다니죠. 헉, 어머, 어머, 얘. 야, 이리 와. 너 전집사의 활기찬 하루에 지금 청설모 특별 출연이에요. 너무 예쁘죠? 우와, 어, 숨었네? 어디 갔지?
예! 이리 와, 이리 와. 설모야, 청설모 이리 와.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나 전집사야. 우와, 예쁘다. 우와, 예쁘다. 어머! 가지마. 이리 와. 괜찮아, 괜찮아. 나랑 놀자. 야, 너 뭐 먹어? 도토리 먹어? 어, 너는 꼬리가 되게 길구나. 어, 꼬리가 새까맣네. 꼬리가 S자로 굽혔고. 우와, 와, 빠르다. 응. 어? 어디 갔지? 어, 어. 여기, 어머, 어머. 여기 보세요. 나무 타는 거 보이시죠? 우와, 와, 신기하다. 저도 몇 번 보긴 봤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찍은 건 처음이에요. 여러분, 오늘 진짜 행자했어요. 어, 어, 저, 저기, 어디 갔지? 어? 어? 어, 저기 있다. 와, 오늘 청설모, 오늘 여러분 이렇게 귀여운 청설모 보신 적 있어요? 우와, 우와. 잠깐, 잠깐. 거기 있어. 오, 전형적인 청설모의 포즈를 취하고 있네요. 지금 뭘 먹고 있지? 도토리? 오, 간다, 간다. 어, 야, 이리 와. 설모야, 청설모. 어디 갔니? 숨바꼭질해? 어, 없어졌네? 어? 어디 갔지? 야, 아, 없어졌어요. 음, 그래도, 야, 너무 진짜 귀한, 아, 귀한 걸 봤답니다. 이렇게, 아, 이게 뭐지? 이 소나무, 소나무 이거를, 어이구, 어이구, 먹고 있었나? 어, 이게 도토리가 아닌데. 음. 아, 여러분 덕분에 좋은 구경했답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 청설모 구경을 시켜드렸어요. 아, 동물원에 가지 않고도 이런 황성공원에서 어, 정말 자연스러운 동물들이 사는 모습 진짜 멋지지 않나요? 경주는 정말 최고의 하나님이 주신 천연의 자연 고장이 있는 곳이랍니다. 오늘 아, 이렇게 청설모 구경도 시켜드리고 또 오후에 늦은 산책 같이 했는데요. 남은 시간도 잘 보내시고 또 다음에 맨발로 운동하는 거 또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무리 잘 하세요.